시작하시면 되고요. 이름 얘기하지 마시고 얼굴 훅 집어넣으시면 안 돼요.
예.
목소리 크게.
예. 얼굴에 복은 있으시네.
<laughs>
예. 얼굴에 복은 붙었는데 지금은 안 좋아. 그지?
네.
지금 많이 안 좋네. 안 좋고 사실상은 작년, 재작년도, 올해 2019년도잖 지금 작년 18년도, 17년도 사실상 손 털어야 되는 운이야. 손 잘 털었어?
네.
<laughs> 왜 잘 털으면 안 되잖아. 어? 근데 본인 운세 자체가 손 터는 운에 들어와 있어. 자, 올해 나이 몇 살이요?
임인생입니다. 62년생.
근데 하는 얘기가 신경질나. 신경질나 쳐다보니까. 그러니까 본인 마음이 이렇게 승질이 난다는 얘기야. 신경질이 나고 짜증이 나고 하는 얘기가 사람하고 싸우는 일 없어?
질문이 없어요.
어? 이제 다 끝났어? 그러니까 작년, 재작년도로 해가지고 시비 싸움 다툼 많았지? 그지?
네.
시끄러웠지? 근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냐?
네.
그게 문제잖아. 그지?
그렇죠.
그런데 하는 얘기가 그래도 배포는 있고 그릇은 있어. 그러니까 웬만한 것도 눈에 성에 차지도 않아. 그지?
네.
그러니까 뭔가를 하긴 해야 되는데 내가 보니까 양손에 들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래.
네.
응? 자, 이민생 범띠 58.
네.
58. 생일이 언제?
4월 13일이요.
4월 13일.
네.
음력이요?
예.
자, 성씨가
고시.
어디 곳이요?
제주고시.
제주 곳이.
예.
누구 다른 사람 볼 사람 있어?
아니, 없어요.
본인 혼자?
네.
자, 천지신명 1월 승간북두 대신 일강 월강 양대보살 복강상계 구천상계 사마세존 삼부에제서 팔도명산 신령님네 사해바다 용광님여 발도명산 선악님여 삼천은 전한 육천은 대궁전에 벙 같은 열두 신령 조록 같은 님술려요 설해 같은 성수님이시여 천지공공 1월 공공 사부질성에다 간제나 제군 누두 신령 일곱 성조. 아, 근데 하는 얘기가 이 집에 <clears throat> 산소 자리를 보고 지간을 보고 염불을 하던 스님 없었어?
네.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는 얘기가 희한하게 이 집에 있잖아. 희한하게 머리 깎은 스님이 딱 보인다. 그러니까 고신의 집안에 그런 줄맥이 있어.
네.
<clears throat> 고신의 집안에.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물어보자. 산소에 손댄 일 없냐?
할아버지랑 저거에서 다 옮겨서 납골당으로
언제?
한 20년 정도 했을 거예요.
근데 하는 얘기가 희한하게 있잖아. 산소는 되게 웃기는 게 이장하고 뭘 이렇게 산소를 만지잖아. 그지? 근데 그게 어떤 때는 당대를 걸쳐서 그 바람이 일어나는 수가 있고, 말하자면 이렇게 10년, 20년이 지나서 바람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
네.
금방은 산소는 희한하게 이 문제가 안 생겨.
네.
근데 하는 얘기가 이 집안에 산소에 손을 대고 사실상은 자손들이 편한 게 없어.
네.
자손들이 편한 게 없고 이상하게 이 바람이 불어들어. 근데 그 산소 파서 화장했어?
화장했죠.
그지?
저도 한 15년 전에 거기 가니까 군부대 옆에 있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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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도로 옆에. 그래서 거기를 도로를 확장한다고 할아버지 산소가 제일 좋은 자리였는데 그걸 해서 한쪽에다가 다 같이 할머니 산소도 같이 다 했다고 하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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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할아버지하고 할머니 사이가 안 좋으셔갖고 산소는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같이 합장을 다 같이 납골당으로 따로따로 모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응, 응. 그러니까 이 집에 딱 산바람이 있어. 산바람이.
예.
그리고 있잖아, 본인이 딱 들어서서 얼굴을 관상을 보나 사주팔자를 보나 사실상은 그래도 말하자면 장사를 하고 사업을 하고 내 자신에서 그래도 먹을 복이 그래도 있게끔 살아왔어.
네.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희한하게 말하자면 3년의 운에서부터 시작해서 희한하게 내리막을 딱 당하면서 뭔지 모르게 양손에 말하자면 모든 재물을 다 풀어제쳐서 놓는 수준이야.
네. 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인간 수전에 발목이 묶였어. 그 인간으로 인해서 뭐에 씌인 것처럼 그 말하자면 사기를 당해. 사기 아닌 사기다 이래. 그러니까 그냥 사기도 아니고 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사기였어.
네.
뭔 얘기인지 알았어?
네.
그래서 사람의 마음의 고통도 상처를 많이 받았다 이러셔.
네.
그런데 하는 얘기가 다시 일어서야지.
네.
그지? 근데 내년까지가 고전일 것이야. 근데 이제 내년에 이제 50고개가 넘어가 버리잖아. 그지?
예.
그러니까 60고개가 들어서면서 사실상 61부터 다시 또 시작이 돼. 다시 시작이 돼.
네.
그러니까 힘을 내고 용기를 내.
네.
말하자면은 지금은 암흑하지. 완전히 암흑의 세계잖아.
네.
지금은 아무 희망이 없잖아. 그지? 그리고 밖에 나간다고 할지라도 내 자존심에 내 마음자리에서 말하자면 크게 얻어지는 것이 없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상처를 받잖아. 그런데 하는 얘기가 그것에 연연하지 말으시라는 수전이 분명하다. 오냐 오냐 이대주야 들어보고 들어보시거라. 인간 수전에서 눈에는 난이 보이시고 오냐 손에는 난이 잡힌다고 조상이 없을 소나 천하 없어도 조상의 바람으로 너희 가정에 힘이 든 수전이 분명하고. 근데 하는 얘기가 본인 사는 집 있잖아.
네.
이사했어?
아니요. 지금 3년째 계속 한 군데서 살고 있는데, 지금 혼인신고를 한 사람하고 했습니다.
근데 하는 얘기가
그래갖고 이제 양쪽을 다니는 있습니다. 대전인데요.
그러니까 희한하게 본인 사는 집이라 할지라도 또 다른 데 집이 있잖아.
네. <clears throat> 네, 예.
그러니까 희한하게 뭐 이사를 했는지 뭘 했는지. <clears throat> 근데 하는 얘기가 그 사는 집에 혹시 그 화장실에 손을 댔어?
네. 아니, 화장실, 우리 저나 그 사람이나 뭐 지금 그런 건 없습니다.
어?
그냥,
근데 희한하게 무슨 동토가 있어. 동토바람이.
거기는 그냥 주공 아파트인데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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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그마한 거. 그냥 원룸보다는 좀 크고, <clears throat> 한 14, 17평형?
응, 응,
그 정도고요. 저는 뭐 13평형에 그냥
응. 어쨌든 간에 동토 바람이 있어. 동토 바람이 있는데 희한하게 화장실에서 있는 수전이고 뭔지 모르게 그 집 사는 집 터에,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사는 집이 3년이 됐다 했잖아.
화장실은? 예, 예,
그거 떠날 생각 없어?
네. 우리,
거기 집 터에 화장실에 자꾸 내가 눈에서 뭐가 보이냐면은 뭐가 사람이 그 화장실에 넘어져 가지고 말하자면 거기서 숨을 거둔 일이 있었다 이래.
예. 아, 그래요. 전혀 몰랐습니다.
그래서 하는 얘기가 그 집에 터전으로 들어가니까 희한하게 화장실이 딱 보이는데 터전으로 들어서서 화장실에 뭔 사람이 넘어지면서 거기서 숨을 거둔 형국이라 그 말하자면 화장실에 영혼이 붙어있는 형국이다 이러셔.
예, 네,
그래서 네가 그 집에 있어서 사실은 좋은 것이 없다 이래. 그러니까 빨리 어디로 가.
네, 그러겠습니다.
어? 합칠 생각은 없어?
아, 경제적으로 조금 아직 안 되니까 제가 뭐, 예, 뭐, 이틀에 한 번씩.
응. 근데 어쨌든 간에 합칠 사람이잖아.
예,
그 내가 봤을 땐 그 사람하고는 합칠 사람이고 살을 사람이야. 헤어질 사람은 아니다 이 말이야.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어렵고 힘이 드니까 두 집 살림살이를 하지 말고 한 집 살림살이를 했으면 좋겠는데 뭐가 있네 합칠라니까.
음. 뭐, 다른 거는 별로 없는데, 예, 다,
자식 없어? 아니 그쪽에 여자 말이야.
자식은 있는데요.
응, 응, 응,
다 미국에 있어서, 그 사람도 몸이 안 좋아가지고, 암 수술을 유방암.
응. 근데 뭐 희한하게 뭐가 이게 합칠래도 합칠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네.
다른 거는 없는데, 혼인신고도 올해 했습니다.
어, 응, 응.
올해 3월 20일 날 2년, 1년 전에 약속을 해서 제가 했고,
그러니까 어쨌든 그 사람이 뭐 어쨌든 몸수전이 안 좋든 어떤 본인 여건상이 안 좋든 뭐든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뭔지 모르게 합쳐야 되는 운이야.
네, 네, 네,
운 자체가. 그런데 본인이 자꾸 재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조금 내가 봤을 땐 힘이 들고 어렵더라도 그냥 합치는 것이 좋을 것 같아.
합치는 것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본인이 보기보다는 그래도 이 손끝에 재주가 있는 사람이야.
네.
어? 손끝으로 뭐를 해?
저희는 축산물 가공 공장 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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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응. 그러니까 이 뭐 어쨌든 손끝으로 뭐를 만들어내고 이렇게 기술로 가는 사람이잖아, 그지? 그런데 지금은 많이 어렵고 힘이 들고 죽을 지경이잖아, 그지? 그런데 내가 봤을 땐 내년까지가 고비야. 내년까지가 고비고 내년이 넘어가서 60자에 들어서잖아. 60자에 들어서면 다시 풀리기 시작해.
네,
다시 풀리기 시작하고 일이 돌아가기 시작을 해. 일 자체가.
네,
그런데 내가 봤을 땐 근본적인 원인, 왜 내가 잘 나가다가 이렇게 무너졌을까? 이 부분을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 그지? 근데 결론적인 것은 얼굴 관상을 보나 사주를 봤을 때는 먹을 것이 없지는 않아.
네,
복은 있는데, 근데 왜 무엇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을까? 그런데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집에 산바람이 있다.
네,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 산바람은 분명히 잡아줘야 되는 형국이다, 이 말이에요. 예?
네, 네, 네.
무슨 얘기인지 알아듣겠죠? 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아니, 그렇게 물어보고가 좀 궁금했습니다. 요새 하는 게 <laughs> 좀 안 풀리고 그래서 한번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예, 예, 예. 지금은 힘들어.
네, 네.
지금은 힘이 들고 내년까지는 고생할 생각을 해. 내년까지는 고생할 생각을 해야 되고, 이제 60에 넘어서면서 하나부터 풀어지기 시작할 거야. 그리고 한 2년 동안 고생을 해서 열심히 끌고 나가면은 내가 봤을 때는 하나 돼서 그래도 풀어져서 운이 돼. 안 되지는 않아. 그리고 본인이 뚝심이 있어. 그래도.
그, 좀 한번 경제적인 게 좀 풀리면 저도 이제 신용회복 그거 하느냐고 그것도 전에 망가진 거 제 신용을 만드냐고 지금 요새 많이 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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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다 보니까 더 힘들지.
근데 있잖아, 벌리지는 말어. 자꾸 벌리지 말어.
네,
본인이 보기보다 있잖아, 귀가 얇어.
네,
귀가 얇아서 남 얘기를 잘 듣는단 말이야. 안 듣는 것 같으지? 아니, 근데 굉장히 잘 들어.
네.
그래서 자기가 돈을 벌었다가도 자꾸 헷가닥 헷가닥 한다고. 응? 그러니까 그냥 본인 하는 일만 한 길로 뚝심을 가지고 그냥 쭉 가. 쭉 가면은 하나 되면은 열려. 운이 풀어져. 그때 가면 운세 자체가 다시 돌아오고 이게 돈이 없이 살지는 않아. 응, 응,
이게 한번 저거 되면 어른들 이거 한번 이렇게 해드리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경제적으로 너무 힘드니까 좀 그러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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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은 할래도 할 수도 없어.
<laughs>
왜냐면은 지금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지금 당장 뭐 죽을 지경인데 뭐, 그지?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됐든지 간에 하는 일 열심히 하고 61를 바라보고 가고, 내가 봤을 때는 내년에 합치지 말고 올해 합쳤으면 좋겠어. 올해 합쳤으면 좋겠어.
원래 올해 하기로 했는데 결혼식도 하기로 했는데 이게 못 못해서 예, 못했네요.
아니, 결혼식은 나중에 하더라도 그러니까
살림을요?
올해 동지달이 가기 전에 합쳤으면 좋겠어.
예.
그리고 지금 있는 집에 그잖아. 내가 터가 너무나 안 좋아.
예. 예.
그 희한하게 있잖아. 생각지도 안 했잖아. 그지?
예. 예.
생각지도 안 했는데 희한하게 딱 화장실이 보이면서 화장실에서 사람이 쓰러져서 죽은 형상이 보여. 그리고 봐봐, 생각을 해봐. 지금 그 집에 들어간 지 지금 3년 됐다 그랬잖아.
네.
그 3년 되고 그 집에 들어가 결론 다 무너졌잖아. 손 다 털었잖아. 그지? 그러니까 옮겨야 되겠지?
네.
그러니까 그거 옮겨. 됐죠?
네.
응, 알았어. 끝났어요.